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스페인의 숨겨진 보석 같은 여행지들을 찾아 떠나는 특별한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스페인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여행지이지만 아직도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은 아름다운 곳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숨겨진 매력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스페인 북부에 위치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입니다. 이곳은 순례길의 종착지로 유명하며 웅장한 대성당과 중세시대의 건축물들이 도시 전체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특히 매년 수많은 순례자들이 이곳을 찾아 자신들의 신념을 기리고 있습니다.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는 단순한 관광지를 넘어 깊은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다음은 스페인 남부의 론다입니다. 론다는 깊은 협곡 위에 자리 잡은 아름다운 도시로 누에보 다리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그야말로 압권입니다. 이 다리는 십팔 세기에 지어진 것으로 론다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론다는 투우의 발상지이기도 하며 역사적인 투우장과 박물관을 통해 스페인 문화의 또 다른 면모를 엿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여행지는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카르타헤나입니다. 이곳은 로마 시대부터 중요한 항구 도시로 풍부한 역사 유적과 아름다운 해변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로마 원형 극장, 해군 박물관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으며 특히 해안가를 따라 늘어선 건물들은 지중해 특유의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마지막으로 스페인 북서부에 위치한 라스 메둘라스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로마 시대의 금광 유적으로 독특한 지형과 붉은색 토양이 어우러져 마치 다른 행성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자연과 역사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스페인의 숨겨진 보석 같은 여행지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론다, 카르타헤나, 그리고 라스 메둘라스까지 각 도시가 가진 독특한 매력과 스페인만의 문화를 느껴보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로운 여행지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